안녕하십니까. 에, 요즘 국내외적으로 세상이 몹시 어지러운 판에 국회 본회의장에서 있었던 대통령의 시정연설장 분위기와 서울광장에서 열린 이태원 참사 일주기 추모대회에서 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연설 등을 보며 나훈아처럼 테스 형에게 세상이 왜 이래, 왜 이 지경이냐고 묻고 싶었습니다. 먼저 국회 본회의장에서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시정연설 때에 있었던 상당수 민주당 의원들의 태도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려는 것은 대통령이 내년도 국정 운영을 위해 어떤 계획 아래 예산을 어디에 얼마나 쓸 것이냐 하는 내용 대신에 국가 운영의 한 축을 맡고 있는 국회, 특히 과반수를 훨씬 넘는 의석수를 갖고 있는 민주당 의원들이 주도하고 있는 국회 분위기가 국가와 국정을 통괄하고 있는 대통령에 대한 태도와 자세가 이 지경에 이르렀는 데에도 괜찮은가 하는 측면에서 눈에 띈 인상적인 것 몇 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 한마디로 저건 아닌데 저래서는 안 되는데 하는 정도가 아니라 저런 국회의원들은 욕을 먹고 많은 국민들의 멸시를 받아도 할 말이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삼십일 일 국회 시정연설을 하기 위해 본회의장에 입장하는 과정에서부터 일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대통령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를 보니까 참으로 가관이었습니다. 대통령의 악수 제의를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모습들이 여기저기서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아예 돌아앉아 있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화면과 기사로 매스컴에 드러난 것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위해 국회 본회의장 연단으로 올라가는 통로 양옆에는 민주당 의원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윤 대통령이 본회의장에 들어서자 일어나 기다리고 있던 홍익표 원내대표가 대통령과 악수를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도 일어나 대통령과 악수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전남 광주 출신 이형석 의원은 윤 대통령의 손을 내밀어 악수를 제의하는 데에도 의도적으로 눈길을 돌려 먼 산을 바라보며 건성으로 악수를 했습니다. 이것은 모욕 주는 겁니다. 손을 더럽히게 될까봐 그랬습니까? 소감이 어떻습니까? 큰일 한 건 한 기분이라도 듭니까? 서울 강북의 천준호 의원은 윤 대통령에게 악수할 틈조차 주지 않기 위해 일부러 처음부터 딴청을 부리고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악수하려고 손 내밀 틈도 주지 않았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나이가 지금 몇 살인지는 모르지만 참 어리고 단순하고 귀여운 녀석이라고 칭찬들 많이 합니까? 늘 이 대표 옆자리를 지키던 정청래 의원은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는 친명이라는 자부심과 이재명에 대한 일편단심을 과시하려고 그랬는지 대통령에게 개인적으로 죄진 게 있는지는 몰라도 참 이상해 보였습니다. 숨긴 도대체 왜 숨습니까? 떳떳지 못해 보이, 보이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을 머쓱하게 한 의원들 모두 친명계라고 해도 과히 틀리지 않겠죠. 일부 민주당 친명계 의원들의 행태와는 달리 다른 의원들은 관례대로 윤 대통령을 맞이했습니다. 그게 참 이상한 일입니다. 이재명 근처만 왔다 갔다 해도 사람이 어쩐지 좀 이상해지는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국회 관례상, 국회 관례상 대통령이 국회에 나가 시정연설을 할 때에는 국회의원 전원이 기립해서 대통령을 맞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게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에 대한 예의이고 정상적인 사람들이 사는 세상의 불문율 아닙니까? 그런데 눈길이 마주칠까봐 애써 외면하고 악수하기도 꺼리거나 마지못해 악수하며 상대방에게 모멸감을 준다. 그게 정상적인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바이어스가 간 못난 생각들 아닙니까? 국회의원이란 사람들이 도대체 그게 무슨 유치하고 못난 짓들입니까? 국회의원은 국민을 위해 어떤 일이든 잘되게 하는 사람들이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사고방식이 건전하지 않은 또라이들, 자기들의 사기, 사리, 사욕만 눈이 뻘개서 날뛰는 사람들, 국가와 국민은 어찌됐든 자기에게 불리할 것 같으면 배신, 배반, 반역도 서슴지 않을 자들처럼 군다면 그런 자들이 국민의 대표임내 할 수 있겠습니까? 부끄러운 줄도 모르십니까? 윤 대통령은 이날 예산안과 관련해서 여러 차례 야당을 비롯한 국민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또 첨단 산업 분야의 세제 지원, 교권 사법 개정 등과 관련해선 국회의 관심과 협조에 감사드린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이날 연설에서는 전임 문재인 정부 비판도 없었고 경제정책 기조나 탈원전 정책 등을 직설적으로 비판하지도 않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예산안 집행과 관련해서 여러 차례 야당을 비롯한 국회의 협조를 당부했을 뿐입니다. 이와는 별도로 이재명은 이태원 참사 일주기 추모회에서 한 발언이 논란거리가 됐습니다. 그는 이 년 이천십칠 년 문재인이 팽목항 분향소에서 세월호 희생자들에게 했던 말과 똑같은 말을 했다고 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신속한 통과로 진실을 밝혀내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겠다며 육 년 반 전 문재인이 팽목항 세월호 희생자들에게 했던 말과 똑같이 고맙다, 그리고 미안하다, 잊지 않겠다며 추도사를 마쳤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문재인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의해 파면 선고되자 무엇에 홀린 듯 사람, 무엇에 홀린 사람같이 즉각 팽목항 희생자 분향소로 달려가 방명록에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얘들아, 너희들이 촛불광장의 별빛이었다. 너희들의 혼이 천만 촛불이 되었다. 미안하다, 고맙다고 썼습니다. 그때 문재인이 썼던 미안하다, 고맙다를 이재명은 고맙다, 미안하다로 앞뒤만 바뀌었을 뿐이었습니다.
사고로 떼죽음을 당한 사람들의 영혼이 구천을 헤매고 있는 장소에 가서 정신상태가 반국가적, 반정부적, 반인간적인 흉물들이 미안함과 고마움을 표현했다는 것은 마치 괴기 소설의 한 장면을 읽는 것 같지 않습니까? 상식과 논리로 따질 때 자기들이 미안하긴 무엇이 미안하고 고맙긴 무엇이 왜 고맙다는 것인지 문재인이나 이재명의 말과 계기가 전혀 납득이 되지 않는 귀신이 곡하는 소리 같다는 것입니다. 대통령 알기를 우습게 하는 정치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도 그렇고 이태원 참사 추모식에서 야당 대표라는 사람이 뜬금없이 외친 고맙다, 미안하다는 소리도 그렇고 세상이 너무 어수선하고 뒤죽박죽인 것 같으니 테스 형에게 세상이 도대체 왜 이러냐, 이러다가 아주 망하는 건 아니냐고 간절히 묻고 싶을 뿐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